새까만 선글라스에 하늘색 물들인 머리 널 따라 멜로디도 너란 불빛이.
지금부터 남해군 자원봉사단체협의회 제10대 양태종 회장님의 취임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다음은 우리 가족 그 남해군 자원봉사센터 21개 회장단을 우리 사무국장님께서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남해군 자원봉사협의회가 21개 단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구성원은 약 1,700명으로 운영하고 있고, 아까 우리 부회장님이 말씀드린 대로 2000년도부터 역사를 갖고 18년 동안 꾸준하게 지역사회의 그 협의회로서 우뚝 서고 있습니다. 지금 21개 단체를 소개를 일괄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해 기독신우회, 남해 청실회, 새남해 로타리 클럽, 천도교 봉사회, 한국자유총연맹 남해군 지회, 손사랑 서금요법 봉사단, 남해 로타리 클럽, 재향군인 여성회, 바르게 살기 남해군 협의회, 대한적십자 봉사회 남해지구 협의회, 아이코리아, 남해 부인회 남해지회, 창성교회 봉사회, 사단법인 한국예술인 남해지회, 오늘 그 식전 행사를 이렇게 해주신 최윤수 회장님의 재능 나눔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최윤수 회장님의 예술인 협회에 박수로 좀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SGI 행복드림 봉사회, 남해 신협 두손모아 봉사단, 남해군 하전농악 보전회, 새남해 라이온스 클럽, 남해군 사랑의 열매 봉사단, 사단법인 대한민국 건국 남해 지부, 보물섬 힐링 공연단, 이렇게 21개 단체 1,700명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더 보완해가지고 지역사회를 위해서 봉사의 손길이 닿는 데는 봉사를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자원봉사협의회 임원들을 간단하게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장 양태종님, 그 다음에 직전회장 황영숙님, 그 다음에 부회장 박대영 이양호, 이사 김성중 유영한 백영순, 감사 송홍주 유용수, 사무국장 김종남. 호명하신 분은 자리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그 축하해 주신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인사. 오늘 그 축하해 주시기 같이 하신 우리 직능단체 대표님 및 임원 되시는 분은 전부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같이 인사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 예. 감사합니다. 다음은 오늘 취임하시는 제10대 양태종 회장님의 약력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1956년 남해군 남면 평산리 184번지에서 출생하시어 배우자 강비연 여사 사이에 이남이 있습니다. 지역 활동으로서는 남면 새마을협의회 회장을 역임하셨고 남해군 새마을협의회 회장을 또한 역임하셨습니다. 그리고 남해군 배구협회장, 남해군 자율방재단 군단장, 제7대 남해군 의회의원 출마, 현재로 직을 맡고 있는 직은 새남해 새마을금고이사, 한국자유총연맹 남해군지회 회장, 경상남도 자원봉사단체협의회 부회장, 그리고 제10대 남해군 자원봉사단체협의회 회장으로 취임 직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은 제10대 양태종 회장님의 취임사가 있겠습니다.
키가 너무 크신가? 뒤에다가 남의 말로 큰 탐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시간이 좀 지루했던 것 같습니다. 또 우리 국장님께서 또 몇 명이 또 소개를 하시다 보니까 또 오신 분들 좀 이해를 좀 해주십시오. 예, 아무튼 고맙고요. 이렇게 제 취임 자리에 오신 것은 저를 보고 온 것이 아니고 남해군 자원봉사단체 여러 봉사자님들 보고 오신 걸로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 존경하는 봉사자 여러분, 저는 회장에 취임하면서 남해군 자원봉사자 여러분들과 함께 대학교보다 더 뜨거운 열정과 사랑으로 더불어 사는 남해, 따뜻한 사랑이 넘치는 남해를 만드는데 회장으로서 최선을 다할 것을 여러분 앞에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부족한 저를 많이 도와주셔서 여러분의 손과 발이 되어 열심히 솔선수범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남해군 자원봉사자 여러분, 우리 남해군은 정말 살기 좋은 곳입니다. 대한민국에서도 인정을 하는 그런 곳이에요. 그러나 아직도 독거 노인분들, 또 몸이 불편하신 분들, 또 한 장애인분들, 뭐 생활보호 대상자분들, 다문화 가족, 소년 소녀가장, 차상위 계층에 여러 가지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이 아직까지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분들을 좀 발굴해서 적극적으로 자원봉사를 함으로써 행복한 남해가 더 행복하게 만들어지지 않겠느냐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리고 자원봉사 여러분들도 제가 회장으로 맡아서 2년 동안 하시는 동안에는 꼭 이런데 좀 투자를 해주시면은 상당히 고맙겠습니다. 즐거운 봉사활동 분위기 조성을 위해서도 밤낮 가리지 않고 애써주셨던 우리 자원봉사자님들의 얼굴이 한 분 한 분 떠오릅니다. 힘들다는 내색 한 번 없이 묵묵히 봉사활동하시던 그 모습과 나눔과 봉사가 필요한 곳이 있으면 언제든지 달려와 주시는 봉사자분들께 늘 감사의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자원봉사 활동에 깊은 애정과 아낌없는 지원을 보내주신 봉사자님들에게 존경의 마음을 표현하겠습니다. 네, 끝으로 우리 자원봉사자 여러분들 보면 보통 마음이 좀 넓으셔야 될 것 같아요. 남을 미워하거나 비판을 하려면은 본인은 그 100배를 더 아마 괴로울 거예요. 그래서 항상 남을 사랑해주고 또 아껴주고 보듬어주는 그런 마음을 가진다면 항상 행복해질 수 있으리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끝으로 이 한여름에도 정말 여름이 여름답지 않습니다. 너무나 더워서 못 견딜 정도인데 무더위에 지치는 바쁜 일상이 되풀이 되겠지만 나눔과 배려를 벗삼아 행복하고 건강하게 마무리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원봉사자 여러분들과 같이 멀리 외지에서 오신 분들, 또 행정에도 바쁘시고 의회도 바쁘신데 이렇게 참석해 주신 모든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건강하십시오.
자, 박수로서 화답해 주십니다. 예, 간단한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더욱 열심히 하라는 의미입니다. 예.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남해군수 장충남입니다.
오늘 제10대 우리 자원봉사협의회 회장 양태종 회장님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늘 우리가 그 복지사회, 복지국가를 염원을 하지만은 아직까지도 우리 대한민국은 또 특히 이 재정이 열악한 군 단위에는 복지 수준이 상당히 낮습니다. 우리가 혹자는 어떻게 생각할 때는 야, 복지 퍼주기 아니냐, 너무 그 예산 낭비 아니냐 하지만은 다른 선진국에 비하면은 우리나라 복지 수준이 상당히 낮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남해 지역도 힘들고 어렵고 억울한 사람, 또 그늘진 지역에서 사는 분들이 많습니다. 법이나 제도나 행정에서 보호를 하지 못하는 분들을 우리 자원단체 또 우리 봉사단체에서 그분들을 보호를 해드리는데, 이 수적으로 단체로 보면은 21개 단체 1700여 분이 봉사원으로서 봉사단체 회원으로서 우리 지역을 위해서 활동을 하지만은 우리 양 회장님께서 정말 큰 짐을 졌습니다. 제가 축하는 드리지만은 21개 단체를 아우르고 또 1700여 분의 봉사원들을 조금 표현이 좀 뭐합니다만은 효율적으로 열성적으로 움직이게끔 하는 데는 상당한 지도력이 필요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마 오늘부터 잠이 안 올 겁니다. 왜 내가 이런 그 회장을 맡았는가 싶을 정도로 걱정이 될 겁니다. 또 그렇게 하셔야 되고, 그죠? 그렇게 하셔서 정말 남해 사회가 좀 더 밝아지고 또 힘든 분들이 좀 폐해지는데 큰 일익을 담당해 주십사 각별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 단체가 종교를 초월해서 또 정파를 초월해서 정말 다 같이 아우러서 우리 지역을 위해서 밝고 맑은 남해를 위해서 큰 역할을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군행정으로서 그런 역할을 열심히 또 지원해드리고 또 제 나름대로의 소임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취임을 축하드리고 또 그동안에 1대부터 9대까지 하신 또 회장님들, 늘 그늘진 곳에서 힘들게 봉사활동 하시는 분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